인구수 약 5161만 명 대 약 2600만 명, 1인당 GDP 34,991달러 대 약 1059달러, GDP 성장률 2.6% 대 마이너스 4.5%, 무역 규모 약 1조 2600억 달러 대 약 8억 6천만 달러, 국방비 440억 달러 대 16억 달러. 인구수는 두 배 차이이지만 그 외의 지표들은 차이가 수십 배에서 1000배 이상 차이가 나는데요. 바로 남한과 북한을 비교한 것입니다. 광복과 한국전쟁 직후에는 북한의 경제성장률이 남한보다 높은 반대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1950년대 후반 13.7%라는 경제성장률을 보였으며 그 이후 1989년까지 연평균 4.7%의 성장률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컬러TV와 지하철이 남한보다 북한에 먼저 생긴 것을 아시나요? 북한의 황금기라 불리는 1970년대에 도입됩니다. 이런 북한이 현재는 마이너스 경제성장률을 기록하며 빈곤층이 60%에 달할 정도로 식량난을 겪고 있다고 하네요. 2022년에는 식량 생산량이 줄어들어 식량난이 더욱 가속화된다고 합니다. 또한 2023년에는 외환보유고가 고갈될 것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이것은 우주에서 찍은 야간 위성사진인데요. 평양을 제외한 모든 곳이 깜깜한 바다와 같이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과거 1950년대 엄청난 경제성장률을 기록했던 북한. 남한보다 잘 살았던 북한은 어쩌다 무너지게 되었을까요? 오늘의 영상은 북한 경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일제강점기 시대에 한반도의 북부는 대륙으로 나가는 일본의 교두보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자원 매장량이 풍부하여 제철소, 화학비료 공장 등 막대한 중화학공업 투자가 이루어졌으며 압록강에는 수력발전소가 세워집니다. 그러던 1945년 일본 패전 후 광복이 이루어지지만 남쪽과 북쪽은 각각 미국과 소련에 의해 갈라져서 통치당합니다. 당시 남쪽은 농업과 경공업이 발달하여 중공업지대가 없었으며 발전소조차 없었습니다. 1950년 6월 25일 한국전쟁이 발발하고 1953년 7월 27일 정전협정이 체결되기까지 3년 1개월 동안 한반도의 산업시설 약 80%와 공공시설, 교통시설이 파괴되었습니다. 또한 정부 건물의 4분의 3과 가옥의 절반이 파괴되거나 손상됩니다. 정전협정 이후 남한과 달리 북한은 소련, 중국 등 여러 사회주의 국가들의 지원으로 산업 기반을 빠르게 재건하고 전후복구 3개년 계획을 세워 추진하게 됩니다. 제철, 조선, 화학공장 위주의 산업을 먼저 발전시켰다고 하네요. 또한 협동조합을 통한 농업의 집단화, 영세한 규모의 개인 수공업과 상공업의 국유화를 추진하였다고 합니다. 북한이 빠르게 전후복구를 하고 발전하는 것과 반대로 당시 우리나라는 미국의 원조에 의존하는 가난한 농업국가였습니다. 북한은 전후복구 3개년 계획을 어느 정도 달성한 이후 새로운 인민경제 5개년 계획을 추진합니다.
외부의 지원 없이 자체적으로 추진하려면 내부적 자원의 총동원과 절약이 필요했는데요. 이때 북한의 대중동원 운동이자 사회운동의 하나로 시작된 것이 천리마 운동입니다. 노동자들에 대한 독려와 경쟁을 통하여 생산량 증대와 속도전을 꾀하고자 한 운동이었습니다. 이 운동을 통해 1950년대 후반 13.7%라는 경제성장률을 보이게 됩니다. 1960년대부터는 기초과학 분야와 최신 산업기술을 체화하여 자체 연구과정에 들어서게 되는데요. 또한 1950년대 기초를 닦은 중화공업의 기반을 바탕으로 경공업을 발전시키기 시작합니다. 이때 북한의 1인당 GDP는 대만과 비슷한 수준이었으며 대만과 비슷한 궤도로 경제성장을 했습니다. 북한의 황금기라 불리는 1970년대는 1960년대에 닦아놓은 경공업을 기반으로 여유로운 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다. 1970년대 초반에 농업 기계화를 추진하며 식량 수요를 충족하는 데 큰 문제가 없었고 어획량도 많아서 명태를 무상 배급했다네요. 또한 1974년에는 무려 세금을 없애는 법령을 통과시켰다고 합니다. 세금 없이 어떻게 나라가 운영될까요? 북한은 현재 거래수입금, 국가기업 이익금, 협동단체 이익금, 공사료 수익금 등의 재원을 통해 나라를 운영한다고 합니다. 다시 돌아와서 이 시기에는 광물 등을 수출하면서 받아온 고급스러운 외제 상품들이 들어오던 시기라고 합니다. 스웨덴에서 볼보 자동차가 들어왔다고 하니 웬만한 외제 상품들은 수입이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1973년에 남한보다 1년 일찍 평양 지하철을 개통시켰으며 1974년에는 일본과 필리핀의 뒤를 이어 컬러 텔레비전 방송을 개시합니다. 이렇게 많은 발전들이 이루어지는 북한의 리즈 시절이었던 1970년대에는 앞으로 경제를 몰락시킬 원인들이 차곡차곡 쌓이는 시기이기도 했습니다. 첫 번째로 비날론의 개발과 양산에 몰두하기 시작한 것인데요. 당시 비날론의 개발과 양산 정책은 괜찮은 방법이었지만 신공법 개발에 전념한 나머지 과도하게 예산을 투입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당과 군의 경제가 분리되는 정책도 이 시절에 수립되는데요. 북한은 한국군 현대화 사업에 대항하기 위해 병력을 100만 대군으로 늘리고 재래식 무기 보유도 늘리게 됩니다. 그 때문에 북한의 생산 인구가 반토막이 나는 것은 물론이고 국방비에 무리하게 자금이 투자됩니다. 이로 인해 북한 경제의 잠재 성장력을 다 깎아먹는 요인이 되게 됩니다. 당시 한국은 이와 반대로 경제개발 계획을 착실히 수행하며 미래 먹거리가 되어줄 산업의 씨앗을 뿌리고 있었죠. 1980년대에 들어서 당과 군의 경제 분리는 더욱 가속화되며 민간경제의 비율이 축소되게 됩니다.
북한의 상당수 자원을 당과 군의 경제에 투입되면서 경제의 활력이 점점 떨어지기 시작하죠. 이런 상황에서 군사비 증강과 온갖 정책의 실책으로 인해 그나마 80년대 초반까지 멀쩡했던 경제 상황이 80년대 중반으로 가며 악화되어 갑니다. 만성적인 소비재 부족에 시달리게 되었으며 결국 1984년에 83 인민소비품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는 인민들이 직접 물건을 만들어 별도의 유통망에 내놓을 수 있는 길을 열어준 것으로 민간 소비망이 생긴 것을 의미하죠. 이렇게 북한은 사회주의 경제의 한계에 대규모 정책 실패와 군비의 과도한 확장 등이 겹쳐지며 경제적 황금기는 종식되게 됩니다. 그러던 1991년 소련과 동구권 공산국가들이 붕괴됩니다. 또한 중국은 덩샤오핑의 개혁 개방 성과가 가시화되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상황들은 북한에게 악영향을 주기 시작합니다. 주요 교역국들과 정상적인 교역을 할 수 없게 되며 북한 경제는 극심한 침체에 빠지게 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벌어온 외화로 먹고 사는 데는 큰 문제가 없었죠. 1994년부터 본격적으로 북한 경제가 멸망하기 시작합니다. 1994년 7월 8일 김일성의 사망과 동시에 나라 전체가 마비되며 1995년과 1996년에는 연이어서 대홍수가 터지고 1997년에는 가뭄까지 일어나는 자연재해가 발생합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북한의 수송망의 핵심인 철도가 연료와 전력 부족으로 마비 상태였기 때문에 그나마 생산된 곡물이나 해외에서 온 곡물들이 제대로 운송이 안 되었다고 합니다. 결국 북한의 경제사정은 일제강점기 때보다도 안 좋아지게 되어갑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김일성 사망 이후 집권한 김정일은 경제적 위기를 오히려 자신의 권력 기반을 강화하는 데 활용하는데요. 식량을 자신이 직접 통제하면서 자신에게 충성하는 계층이나 자신의 정권을 보위할 군 위주로 배급하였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김정일의 권력은 공고해졌으나 수많은 인명피해가 나타나게 됩니다. 고난의 행군 시기라고 불리는 1994년부터 2000년경까지 있었던 대기근과 체제 붕괴 위기로 인해 최소 약 100만 명에서 최대 약 300만 명가량이 아사했다고 추정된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산업활동 또한 붕괴됩니다. 식량, 에너지, 원료 등의 공급이 줄어들면서 노동력의 감소와 산업활동의 저하가 발생합니다. 1990년에서 1998년까지 북한 경제의 연평균 성장률은 마이너스 4.1%로 떨어졌으며 공장 가동률은 겨우 20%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도 2000년대에는 경제를 살리려는 노력보다는 체제 유지를 위해 GDP의 30%가량을 군사부문에 투입했다고 합니다. 2011년 김정일이 죽고 김정은이 집권하면서 느리지만 변화가 생겼다고 합니다. 하지만 일당 독재 체제, 사회주의 경제, 핵무기 보유 등 다양한 문제로 인해 경제적인 제재를 받고 있습니다.
2020년에는 제재와 더불어 북한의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 4.5%로 역성장을 했다고 합니다. 명목 국민 총소득은 270억 2602만 달러로 한국의 1.7% 수준이며 1인당 국민 총소득은 약 1,059달러로 한국의 3.5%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와중에도 GDP 대비 군사비 지출 비율은 26.4%로 세계 1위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경제난과 식량난을 겪는 와중에도 내부 결속과 체제 유지를 위해 이런 지출을 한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이 계속된다면 앞으로 빈곤국을 탈피하는 것이 어렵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늘은 북한이 빈곤국이 된 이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